자, 얘들아, 두 함수 그래프가 이제 두 점에서 이제 A, B에서 만나는데 중점이 영, 사분의 오이다. 뭐 간단한 뭐 기출 같은 거 좀 변형한 문제인데 이제 그래프를 대충 이제 한번 좀 그려볼게, 얘들아. 그래서 이의 x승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있을 것이고 이분의 일의 x승이 이제 이렇게 생겼을 텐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너희가 이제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지? 근데 요 그래프를 너희가 이제 위로 k만큼 이동을 시켜서 대충 그래프 꼬라지가 얘들아, 이런 꼬라지가 이제 색깔을 좀 바꿔서 그릴게, 얘들아. 색깔을 초록색으로 해서 뭐 이런 꼬라지의 얘들아 그래프가 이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승 더하기 k다. 그래서 너희가 보다시피 두 점 A, B에서 만난다. 그래서 여기를 내가 이제 A, 여기를 내가 이제 B. 중점에서 일단 x좌표가 영인 걸 보고서 너희가 이제 어 그럼 내가 이 녀석을 내가 만약에 알파라고 놓으면 요 녀석은 마이너스 알파가 돼줘야 중점이 얘들아 이제 영 이렇게 될 거잖아. 그러면 이제 y 중점이 사분의 오인 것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너희가 이제 뭐 중점이니까 너희가 이제 요 알파 넣어주게 되면 B라는 점은 뭐 이의 알파 맞니 얘들아? 이의 알파. 그러니까 써줄까 얘들아? B라는 점은 알파 콤마 이의 알파기도 한데 알파 콤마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에 알파 더하기 k이기도 하고 A라는 점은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알파 혹은 뭐 당연히 얘들아 마이너스 알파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k. 그래서 당연히 y값끼리 똑같을 거야, 그지? y값끼리. 그리고 여기도 교점이니까 y값끼리 똑같을 건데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점이 사분의 오인 걸 이용을 할 때 아무래도 얘들아 얘랑 얘를 쓰는 게 더 편하겠지. 더해서 이로 나눈 게 사분의 오입니다. 이로 나눈 게 사분의 오니까 이렇게 좀 써줄 수가 있을 것이고, 자, 이거는 뭐 이 알파승 원래 t로 치환해서 뭐 이렇게 이 차 방정식처럼 풀겠지만 뭐 그냥 이제 알파가 이 또는 이분의 일, 알파에다 아니고 알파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 게 좀 암산되지 얘들아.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 이분의 오 나오니까 내가 알파를 양수라고 잡았기 때문에 이제 알파는 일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알파가 일이면 얘가 이제 그 y좌표가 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일 넣어도 너희가 이제 이가 나와야 되니까 k 값은 얘들아 몇이라고 볼 수가 있니? 이분의 오 요렇게 좀 풀 수가 있겠지. 이거는 뭐 수학 뭐 진도 나가는 그 책에도 있었던 어 좀 간단한 문제야.